맨 처음 해야 될 게 뭐지? 장공캐가? 장공캐 순서 좀 내가 좀 익혀놓을게. 자, 청소 쭉 했고요. 이거 미리 했죠? 에어스타 외부 청소, 트위터랑 핑크세이버. 니 나 없으면 비행기 못 잡잖아. 본인은 기합으로 잡음. 저 새끼 요새 본인 본인 저거 왜 하는 거야? 아, 뭘 또 혼자 잡아, 시간 아깝게. 아니, 뭘 무시를 해, 임마. 시간 아껴서 빨리 장, 장공 얻어야 하는데. 전사하면 약간 뭐 이상해진다니까? 나도 저랬어요. 저 전사 안 하면 괜찮아지. 막 나, 나 혼자 할 수 있다. 저 혼자 할 수 있어요. 이런 게 약간 생기거든? 우와, 이게 뭐야? 개극혐이다. 커스텀. 안녕하세요. 코디 이쁘다. 오, 재능 있으시네. 아, 시청자분이셨네. 안 들으셨겠지? 어, 여기잖아. 얘네인데? 얘네잖아. 와, 이거 언제 다 잡아? 야, 궁수. 야, 전사는 진짜 힘들겠다. 야, 유도탄입니다, 유도탄. 와, 궁수 개꿀. 아, 다 잡은 지 한참이라고? 아, 그래? 그 다음에 이십일 층. 새, 새, 새 잡아야 돼, 새. 어우, 잠깐만. 계속 떨어지네. 야, 이거 전사 스트레스 많이 받았겠, 아이고, 전사 스트레스 많이 받았겠다. 그러니까 결국엔 블록골렘 스물다섯 마리랑 킹블록골렘 열다섯 마리. 블록골렘이면 그냥 지구방위대로 가는 게 더 이득 아니야? 내 뒤에 있으라. 오케이, 오케이. 오, 개쎄노. 개센데? 와, 나도 파이터 때 블록골렘 잡고 싶었는데 얘가 그냥 블록골렘이구나. 얘 약간 오뜨 오뜨 치즈맛. 잡기야 하죠 뭐. 역시 메이플은 큰 몬스터 잡을 때가 제일 재밌다니까. 저리가. 잠깐만, 얘 넉백 혹시 안 받아요? 좆됐다. 에... 나이스. 잡아주고.
어, 됐어. 이제 롬바드 잡아야 되나? 랜덤 무기? 아, 지금은 랜덤 무기 주는 거야? 장공캐 하기 전에 랜덤 무기 육십 퍼센트를 줘요? 예전에? 그럼 난 축캐니까 무조건 아공 이런 거 뜰 거 아니야? 니 뭐 뜸? 임마 뭐 두 손 도끼 한 손 도끼 이런 거겠지. 난 그냥 아공이라고. 우와. 한 끗 차인데요? 어? 잠깐만, 얼마야? 아, 거짓말 하지마. 백만 원. 이십오만 원. 오, 있네, 있네. 그래, 뭐 올 사람 와서 다 같이 잡아야지. 왔다, 왔다, 왔다. 롬바드 레이드. 오케이. 장공캐 끝. 야, 뭐 떴음? 아, 너무 못 보겠는데? 나도 가려야겠다. 오케이. 아, 맞네. 채팅창에 몇 퍼센트인지 안 나오잖아. 오! 오, 육십 퍼센트! 임마 육십 퍼센트 떴디. 잘 봐, 육십 퍼센트 떴어요. 얘 무조건. 아, 근데 임마 구라칠 수도 있음. 지금 육십 퍼센트를 들고 있어. <laughs> 십 퍼센트 떴네. <laughs> 게이드. 아공도 먹고, 장공도 먹고, 맘스터치도 먹고. 아, 근데 카오 이 새끼 존나 안 주던데. 응? 가볍게? 투. 이제는 그냥 모으고 알케스트한테 가서 할까? 아니 뭐 미스릴만 나오냐? 야, 이거 밑에서 해야겠다. 위에 말고. 위에서 하니까 자꾸 안 주는 것 같음. 그냥 하지 말자. 그냥 이거 나중에 알케스트한테 가야겠다. 혹시 이 정도면 하나는 줄만한데 진짜 안 준다. 다섯 명은 못함? 어, 나는 여기. 자, 경험치 재겠습니다. 근데 일 층 표도 안 불편하나? 치참은 어떤데? 치참 존나 힘들 것 같은데? 근데 전사는 저게 맞아. 어쩔 수 없다. 오케이. 오십이만. 아, 만 이천, 만 이천, 십이만이래. 만 이천. 어, 맞네. 아까보다 더 잘 올랐네. 근데 여기는 그냥 평균적으로 이거 말고는 못 먹겠다. 일 층은 만 삼천? 오, 많이 먹네. 밑에 표도 얼마 올랐어요? 저분 많이 올라, 이분 많이 올랐을 것 같은데? 만 이천오백? 어, 다 비슷하게 먹네. 근데 오인도 괜찮을 듯. 아까 우리가 레벨이 너무 낮았어. 전체적으로. 더 껴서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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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사수, 사수님 끼면 돼.
이분 끼워. 근데 일 층 두 명이면은 좀 부족할 것 같은데. 쟤는 안 부족하나? 오, 만 삼천. 와, 만 사천? 한 명 끼니까 더, 나 더 많이 오름. 와, 여기 콜팝보다 훨씬 쉬운데 사람 모으기 힘들 거예요. 지금 파티 형성이 안 돼요, 여기는. 근데 여섯 명도 가능할 것 같긴 한데. 아, 아, 양쪽 전사 이렇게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이렇게 해서 다시 해보자. 육 인이다. 이번엔 육 인이에요. 땡. 만 삼천 그대로. 오, 참치 올랐네. 야, 그럼 이거 육 인이 맞다. 만 오천? 만 오천은 뭐야? 중간에 만 오천, 일 층 만 오천. 야, 실화냐? 일 층이 레전드네. 두 배 안 쓰고 일 점 오지. 스펙 좋은 파티에서 사 인으로 일 점 육 먹었다고? 와, 여기 진짜 일 점 육까지 나오는구나. 아니, 여기 아공도 뜨는데. 여기 몇 가지 괜찮냐고? 어, 다른 사양타가 어떤지 모르겠어요. 한 사십오 넘어가면 구공육 가지 않나? 아, 구공육이래. 구공사. 삼십팔부터 사십오까지 하면 될 것 같은데, 여기? 오, 아공 떴다고? 어? 아니, 내 거라고? 내 거라고? 나 또 먹은 거야, 그러면? 근데 저분 양심선언 뭐야? 아, 여기 있는데 내가, 내가 이거 먹고 저거 먹을라 했는데 못 봤나 보다. 어, 난 다른 사람이 먹었다는 줄 알았는데 내 거였구나. 한 마리 되는 것 같아요. 이공정 일구요? 얘네 항공도 뜸? 몰라? 육십 퍼센트 주문서 저 뭐야 두 개밖에 없을걸? 상방이랑 아공밖에 안 뜨네. 아공이 없다고? 상방은? <laughs> 상방 육십 퍼센트는? 아! 아이씨, 속인 거네. 진짠 줄. 아니, <laughs> 엘지님 실컷 했겠는데 해명해야 되겠. <laughs> 그니까 먹튀범으로 박제될까봐. <laughs> 아, 다행이네. 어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약간 많은 생각을 했음. 아니, 굳이, 굳이 아공 이백 때문에 구라를 칠 게 아닌데 이 생각하다가 진짠가 하면서도, 자, 나 진짜 좋아했는데 나는 달라서 뭔가 다르네 하고 있었는데, 아씨. 오케이. 어? 홀스태프 이거 언제 먹었지? 오, 개오랜만이네 이거. 자, 일단 뭐 여기서 대충 마무리하고 나중에 이어서 합시다. 아, 여러분, 저 루디파케 기억이 안 나는데 기억나십니까? 나 기억이 하나도 안 나, 루디파케가. 내가 해보긴 해봤어. 옛날에 많이 했어요. 근데 너무 옛날이라 하나도 기억이 안 난다.
들어가면 기억나겠지? 몸이 기억하겠죠? 여섯 명 모으는 것도 일이다. 근데 그때는 여섯 명 모으는 거 쉬웠는데? 그때는 일 채널 가면은 막 바글바, 바글바글 했잖아. 그냥 헤이마스터 초대 좀요 이러면 일 초 만에 파티 오고 그랬었는데. 안경은 안 받아지는 것 같아요. 그냥 바로 참가 뜨는 거 보니까. 자, 루디파케 갑시다. 저희 그냥 구성이 대충 이렇게 해놨어요. 와, 루디파케. 이거 그냥 통행증 다 먹고 저 뭐야 하면 돼. 이거 통행증 이씨 막 구라치는 사람도 있었는데 스물다섯 장인가 스물네 장 필요한데 꼭 없으면 구라치는 애들 있다니까. 자기 기타창에 있는 거 확인 좀 해야 되는데 확인도 안 하고 저 안 먹었음 이러다가 기타창에 있다니까. 다 뱉어, 다 뱉어. 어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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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오케이, 일 단계 클리어. 두 번째 스테이지 다 같이 가면 안 된다고? 어? 아, 나 갑자기 기억난다. 아, 이거 한 명씩 들어가서 상자 부숴야 함. 처음 한 명만 들어가서 두 번째 박스 부시고 나머지 다 같이 들어가면 돼요. 오케이, 오케이. 누가 들어가실? 아, 내가 가라고? 내가 갈게. 어? 이걸 또 다 와버렸네? 한 명만 오라니까. 아니, 이제 <laughs> 아니, 한 명만 가면 된다고. 채팅을 그렇게 쳤는데. 그냥 하자. 야, 됐다. 들어가, 들어가. 아, 왜 한 명 더 생겼냐? 여러분 답답해도 이해 좀 해주십시오. 저도 이거 옛날에 진짜 구라 안 치고 다 했는데 복습을 하고 왔어야 되는데 제가 안 하고 그냥 왔어요. 그래서 몸만 기억하고 딴 게 없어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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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근데 다 같이 하니까 개재밌다. 뭐야? 들어가기 전에 십 원 뿌리고 가세요. 이거 그냥 아무 때나 가도 되잖아. 맨 밑이 그냥 그냥, 그냥 하자. 아, 모르겠다. 아, 모르겠다. 그냥 합시다. 어, 저기 있다. 뭐야, 이 새끼 왜 숨어? 오, 뭐야. 아, 이거 눈 감을 때는 안 부딪히는구나. 이거 기절시켜가지고 존나 때려야 되는데. 어, 안 나오노. 아, 잠깐만. 이거 씨발 난이도 개빡세네. 아, 원래 이렇게 빡셌나? 어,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어우씨. 아, 여기 밑에는, 밑에는 닥사. 법사는 맨 위. 오케이, 갑시다. 이 판은 유튜브 쓰지 마라. 개답답하디. 응, 쓸 거야. 야, 생방이랑 유튜브랑 보는 그게 달라. 유튜브는 치트키라고. 내려가면 얘네들 부딪히면 즉사입니다, 즉사. 어? 더 있어야 돼. 더 베터.
어, 더 있어야 돼. 한 장. <laughs> 잠깐만. 한 장. 한 장. 차돌이 형 세 개야? 아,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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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여기 있음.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어, 이거죠. 일삼삼이일 저거. 일, 삼, 삼, 이, 이, 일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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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이, 삼, 일, 일, 일. 일 등. 아, 원거리가 위로 가서 전사들이 밑에서 대기를 타가지고 롬바드를 잡는 거였구나. 야, 롬바드 기절 안 먹는다. 일로 계속 오는 거 보소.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<laughs> 개재밌네. <laughs> 개재밌네. 이거 꼭 그 먼저 가가지고 저 자리 잡는 저 자리 싸움으로 존나 했었는데. 이거 다섯 명만 하면 되잖아. 다섯 명만 하면 돼. 내가 누를게. 육, 육, 그 다음에 칠. 칠. <laughs> 야, 이건 알아야지. 칠. 구. 어, 그래, 그래. 그 다음에 사 움직이고. 아니, 차돌, 차돌님. 그 사, 육, 이제 육, 오, 육. 오, 육. <laughs> 내가 할까? 아, 그러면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옆에 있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 단계.
이거 haste 꺼야 돼.
평균 연령 삼십 대 게임.
야, 이거 중간에 제대로 틀리면은 끝까지 했는데 다 틀리면 머리 존나 아프겠는데? 그래서 이거 끝까지 못하고 다시 해야 돼가지고 파탈하고 다시 하고 맞다. 아, 됐다!
성현이가 몇 명이야? 십 크크크.
어... 이제 나오죠. 알리샤르가. 아, 나 잘하면 죽을 것 같은데? 아, 죽을 정도는 아니네. 여러분, 밥 한 숟갈 뜨고 오세요. 이거 언제 끝날지 모르겠다. 어, 깼어, 깼어, 깼어. 이거 보너스 뭐 장비 나왔었나? 오! 이거 돈 먹으면 안 되고 저 뭐야 그걸 해야 되잖아. 빨리 깨야 되나? 아, 안 떴다. 존나 재밌네. 에이씨, 뭔 나사 오십 개야. 야, 한 번 더 해. 야, 개재밌다, 이거.